안녕하세요, 린바디송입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할지에 대한 고민은 누구나 하게 됩니다. 보충제를 마실까? 아니면 식품으로 채울까? 식품 중에서도 무엇을 고를까? 이럴 때 가장 많이 등장하는 세 가지 단백질원이 있습니다. 바로 닭가슴살, 소고기, 그리고 생선입니다. 이 세 가지는 헬스인이라면 반드시 한 번쯤은 비교해보는 주제이고, 실제로 식단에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 몸의 변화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닭가슴살, 소고기, 생선 이 세 가지 단백질원을 영양 성분, 아미노산 프로파일, 소화 흡수 속도, 가격, 현실적 활용까지 구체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뭐가 좋다라는 결론이 아니라 각각의 특성과 목적별 활용법까지 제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먼저 영양 성분을 수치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닭가슴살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약 이십삼 그램 들어 있습니다. 지방은 일 그램도 채 되지 않고 칼로리는 백십 킬로칼로리 정도로 매우 낮습니다. 단백질 함량 대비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단백질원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닭가슴살이 대표 단백질원으로 자리 잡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방을 최소화하면서 순수하게 단백질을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소고기의 경우 부위에 따라 편차가 큽니다. 지방이 적은 우둔살이나 안심 기준으로 백 그램당 단백질이 약 이십 그램 정도 들어있고, 지방은 사에서 십 그램, 칼로리는 백오십에서 이백 킬로칼로리 정도입니다. 닭가슴살에 비해 단백질 함량은 약간 낮지만 대신 철분이나 크레아틴 같은 운동 보조 성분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붉은 살코기 특유의 풍미와 포만감 때문에 장기간 다이어트 식단만 먹는 사람들에게는 심리적 만족감을 주는 장점도 있습니다. 생선은 종류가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 흰살 생선인 대구를 기준으로 보면 백 그램당 단백질이 약 이십 그램, 지방은 일에서 이 그램, 칼로리는 백 킬로칼로리 정도입니다. 닭가슴살과 매우 비슷한 수준이지만 차이점은 소화가 훨씬 잘 되고 부드럽다는 점입니다. 특히 운동 전후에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 등푸른 생선을 선택한다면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타우린까지 함께 얻을 수 있어 회복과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영양 성분만 비교하면 닭가슴살은 효율성 최고, 소고기는 에너지와 보조 성분 제공, 생선은 소화가 쉽고 회복에 좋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하지만 단순히 수치로만 따지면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육 성장을 위해 중요한 것은 단백질의 양뿐 아니라 질, 즉 아미노산 프로파일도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닭가슴살은 필수 아미노산 구성이 균형적이고 특히 류신 함량이 높습니다. 류신은 근단백 합성을 촉진하는 대표적인 아미노산으로 근육 성장 신호를 직접적으로 자극합니다. 그래서 닭가슴살은 근합성 기본기를 쌓는 데 최적의 식품입니다. 소고기는 필수 아미노산뿐 아니라 크레아틴과 카르니틴, 철분이 풍부합니다. 크레아틴은 세포의 에너지 저장 능력을 높여 폭발적인 힘을 쓰는 데 유리하고, 카르니틴은 지방산 대사에 기여해 체지방 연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철분은 산소 운반 능력을 높여 지구력 운동 시 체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소고기는 근합성 자체보다는 파워와 퍼포먼스 향상 측면에서 장점이 두드러집니다. 생선은 타우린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특징적입니다. 타우린은 피로회복과 신경 안정에 관여하고, 오메가삼는 항염작용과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운동량이 많은 사람일수록 근육 회복이 중요하기 때문에 생선은 컨디셔닝과 회복 측면에서 닭가슴살이나 소고기와 차별화됩니다. 소화 속도 측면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닭가슴살은 소화가 중간 정도 속도로 진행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식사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소고기는 소화가 느린 편이라 운동 직전에 먹으면 부담이 크고, 운동 후 회복 식사보다는 평상시 단백질 보충용으로 적합합니다. 반대로 흰살 생선은 소화가 빠르고 위에 부담이 적어 운동 전후 섭취하기 가장 좋은 단백질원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고 타이밍별로 조절하면 훨씬 효율적인 식단 구성이 가능합니다. 가격과 접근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닭가슴살 일 킬로그램은 칠천 원에서 만 원 정도로 대량 구매가 가능하고 냉동 가공 제품이 많아 보관도 쉽습니다. 가성비 측면에선 압도적입니다. 소고기는 수입산 기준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이상, 국내산은 훨씬 비싸기 때문에 꾸준히 먹기에는 부담이 큽니다. 생선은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흰살 생선은 소고기보다는 저렴하나 닭가슴살보다는 비싼 편입니다. 다이어트 중에는 하루 한 끼 포함시키는 정도로 활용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이제 실제 식단 구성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벌크업을 목적으로 한다면 닭가슴살 두 끼, 소고기 한 끼를 조합해 근합성 기본기와 퍼포먼스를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닭가슴살 두 끼, 흰살 생선 한 끼로 구성해 소화 부담을 줄이고 칼로리 섭취를 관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체중 유지를 목표로 한다면 닭가슴살, 소고기, 생선을 고르게 로테이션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섞어 먹으면 특정 음식에 질리지 않고 다양한 영양소를 고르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닭가슴살은 단백질 효율성과 근합성 기본기에서 최고이고, 소고기는 파워와 지구력, 생선은 회복과 컨디셔닝에서 강점을 가집니다. 결국 어떤 단백질원이 더 좋다는 단순 비교보다는 자신의 목적과 상황에 맞게 세 가지를 적절히 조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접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백질원 세 가지를 비교해 봤습니다. 닭가슴살만 먹을 필요도, 소고기만 고집할 필요도 없습니다. 목적과 여건에 맞게 섞어서 활용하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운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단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 앞으로도 린바디송 채널에서 기본부터 심화까지 운동과 영양에 관한 모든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